먼저 오늘 저희 지부 사무실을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역대 지부장 중에 최연소로 이렇게 선출이 돼서 나름대로 젊으니까 열심히 뛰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 크게 두각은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저희들이 지금 음식이 관광산업하고 같이 이렇게 큰 화두로 대두되고 있음에도 영업 환경이 열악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 영업 환경을 좀 개선하는 작업들을 지금까지 진행해 왔고요. 지금까지는 관에서 이런 지원들을 기다렸다가 하면은 지금 저희 지부에서는 스스로, 업주 스스로 이렇게 영업 환경을 개선하는 작업들을 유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은 2013 국제정원박람회가 실시될 때에 서문 입구에서 저희 순천의 음식점들을 소개하는 그런 코너를 저희들이 부스를 운영해서 관광객들을 우리 순천 지역에서 생산활동이 벌어질 수 있도록 유도를 했고요. 그때 당시에 저희 업소, 1000개 업소의 화장실을 개방을 해서 관광객들이나 시민들이 편하게, 급할 때는 편하게 이렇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1000여 개 업소의 화장실을 저희들이 개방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다 그러면 순천 농산물을 좀 우리가 소비해보자. 지금 사실 순천 쌀이 순천 작년, 재작년에 저희들이 시작할 때의 무렵에 순천 점유율이 20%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심각하다. 지역에서도 이거 같이 고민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 지부에서 먼저 순천 농산물 소비 촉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시와 함께 농협하고 같이 업무협약을 맺어가지고 저희 순천 쌀을 저희 자체 PB 상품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회원 업소에 공급을 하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해서 일정 부분 농가에 좀 그 소득 증대에 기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농산물이 쌀만이 아니고 꼬들빼기, 또 그리고 감 장아찌, 그다음에 순천 토종갓, 이것까지 같이 이렇게 밥상에 올리는 순천 밥상 그 프로젝트를 또 저희들이 기본을 마련하는 그런 작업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즘에는 이제 순천만 정원이 국가정원 1호로 지정이 됨에 있어서 이제 국가적으로 이제 글로벌, 순천이 글로벌화 되지 않습니까? 근데 관광 산업이 이렇게 되는데 음식이 뒤처져서는 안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희들이 숟가락 받침대를 저희 지부에서 시와 함께 이렇게 제작해 가지고 지금 업소에 적극적으로 배부해서 홍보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또 저희들이 지금 GBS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사업들 중에 순천이 건강해지려면 우리 식단이 먼저 안전한 식단이 꾸려져야 된다는 생각으로 저희들이 8월 말부터 이제 위생등급 시범 사업을 저희들이 추진을 합니다. 이제 이 사업은 뭐냐면 위생 점검을 하고 통해서 그 자리에서 종사원들이나 업주 교육까지 그리고 개선까지 같이 병행하고 또 소독까지, 소독이 필요하다면 소독까지 같이 시스템화해서 한 번에 작업을 끝내는 그런 사업들을 저희들이 지부에서 진행을 해가지고 순천이 건강해질 수 있고 순천 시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밥상 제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먼저 저희 활동보다는요, 시에 우리 보건위생과 보건소에서 장기간 동안 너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님이야 우리 집행부에서도 우리 순천 지역이 메르스 청정 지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데 대해서 먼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메르스가 발생했던 지역이 확진 환자가 나왔던 지역들이 경기가 아예 뭐 있다기보다는 경기가 없다는 이런 것을 언론 매체를 통해서 전달을 받았을 때 우리 순천에 만약에 그런 걸 발생했다 그러면 저희 업계도 상당하게 더 많은 그 피해를 입었을 걸로 생각을 하나, 우리 시에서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 주셔가지고 그것이 사전 예방이 됐다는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이제 거기에 발맞춰 가지고 저희들이 메르스 이게 발생을 했을 적에 저희 지부에서 먼저 안내문을, 지부 업소의 안내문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외식업주 메르스 대처 행동요령이라 해가지고 이제 업주들부터 종사원들 메르스 발생 지역 그 방문 자제, 뭐 그다음에 손님들이 오시면 손 반드시 소독제를 이용해서 손 소독을 하든지 손을 씻든지 이렇게 해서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에 그런 전 예방 작업들을 손님들한테 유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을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건소하고 협의해 가지고 손소독제나 이런 멸균제를 계속 공급을 하고, 또 집단시설 이렇게 웨딩홀이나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집단시설에는 거기 우리 회원 업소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그 전담 직원을 한 명씩 입구에다 배치를 시켰습니다. 배치를 해가지고 들어가는 사람마다 이렇게 소독제를 이렇게 뿌려서 손에 직접 뿌려서 소독을 안 하면 안 되게끔 이런 작업들을 저희들이 꾸준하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또 시민들로부터 호평을 받는다는 건 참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지부에서는 지역사회 공동체 뭐 이렇게 봉사활동은 크게 저희들이 예산 확보를 자체적으로 해서 중앙에서부터 역점 사업으로 나눔과 섬김이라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저희들이 어려운 그리고 지역 읍면동을 정기적으로 찾아가지고 거기에 같이 노인분들 이렇게 무료급식 봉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고요. 저희 자체적으로 우리 회원 업소에서 영업을 하지 않고 하루 쉬면서 그 주변에 이렇게 노약자들이라든지 사회 빈곤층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사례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이 부분들을 앞으로 저희들은 적극적으로 좀 홍보를 해가지고 <laughs> 우리 외식 업주들이 자기들이 배만 불리는 것이 아니고 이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알릴 계획이고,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는 그런 규모는 한 2억에서 3억 정도 연간 우리 순천 지역에 봉사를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기부금 이런 것은 빼고 무료 급식을 이제 현금화 환산하면 2, 3억 정도 저희들이 회원들이 순천시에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런 좋은 캠페인을 주최해 주신, 주관해 주신 우리 GBS 우리 방송 측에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지역을 꾸려나가는 사회단체의 한 단체로서 반드시 이런 부분은 같이 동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우리 순천이 정주하기 좋은 도시고 또 이렇게 글로벌화되는 이런 시점에 있어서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우리가 안전한 이런 환경을 만드는데 저희들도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이제 안전하다 그러면 저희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 밥상, 안전한 밥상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들이 해야 될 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들은 우리 정부에서 2017년도부터 이 음식업을 위생 등급제를 부분적으로 시행을 시작한다고 이렇게 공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저희들은 먼저 사전에 먼저 이번에 GBS와 함께하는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먼저 저희들이 예산을 좀 저희 자체적으로 예산 확보를 해서 먼저 시범 사업을 추진해 가지고 이것이 주방에 말 그대로 이 주방에서 조리하고 있는 조리 시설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이런 균 검사까지 다 시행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걸 시스템이고 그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취하는 그 교육형 이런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바로 이 종사원들의 교육이 가능합니다. 시정 조치가 가능하고 이런 의식 구조 변화도 함께 불러오기 때문에 우리 시로 봐서 정말 안전한 밥상을 꾸리는데 저희들이 한 발짝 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다른 단체들도 많이 이렇게 호응을 해서 순천이 안전하고 이렇게 정주하기 좋은 편안한 이런 지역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협조하고 노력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순천시 외식업 지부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반 음식점의 업주들로 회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약 현재 80% 정도의 영업을 하고 있는 업주들 80% 정도가 저희 회원으로 가입을 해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회원은 2,700~800여 회원을 지금 확보 중에 있습니다. 저희 회원들은 저희 순천에서 이제 시민들이 정말 갈망하는, 원하는 외지에서 사람들이 왔을 적에 순천에서 정말 뭐가 맛있냐, 뭘 먹어야 되냐, 이것이 참 어려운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에서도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고 지금까지 했던 것으로 압니다만 시에 의존하지 않고 저희 지부에서 먼저 이런 대표 음식을, 대표 먹거리를 발굴해서 육성할 수 있는 작업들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시민의식을 가지고 시민의 책임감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저희 지부에서 추진해 나가겠다는 이런 약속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우리 시민들께 당부드리고 부탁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저희들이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그 음식 요금 할인 주간을 해서 음식 요금 할인도 했고, 저희들이 순천만 정원 국가정원 1호 선포식에 즈음에서도 행복주간 음식 요금 할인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 사실 업주들이 그런 걸 한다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지금 이제 모든 물가들이 오르고 음식 요금은 또 동결돼 가지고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수익금도 떨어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민들이 이제 모두 다 그런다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8만 원 이상이면 5천 원씩 할인을 해주는 이런 할인 정책을 했었는데, 이제 1,000원부터 5천 원까지 이렇게 할인해 주는 정책을 했었는데 모 업소에서 24만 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8만 원씩 4번을 나눠서 카드로 긁으시면서 5천 원씩 4번으로 해가지고 2만 원을 할인해 달라, 이런 사례가 상당하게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시민들을 위해서 이런 걸 하는 건데, 사실 저희들도 위하는 것도 있지만 이 지역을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선진화된 시민의식을 좀 당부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저희 외식업주들이 <laughs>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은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할인 받으셨으면 아이고 잘 먹고 간다, 할인이 어려운데 할인해서 고맙다, 이렇게 말씀 한마디가 저희 업주들한테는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희 업주들도 건강한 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앞으로 시민들이 건강해지고 시민들이 살기 좋은 이 순천을 만드는데 저희들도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것을 우리 외식업, 우리 일반 음식점, 우리 회원들을 대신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외식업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왕 가시면 종사자들도 그렇고 우리 업주들한테도 이왕이면 바른 말로 좋은 말로 이렇게 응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시민과 또 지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